세차를 제가 지금 듣기에도 굉장히 까탈스러울 만큼 이 위생과 여러 가지 철저하거든요. 힘들지 않습니까?
힘들지 않다 그러면 거짓말이죠.
어, 솔직해요.
사장님 좋아요, 싫어요?
한번 스캔했죠?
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사장님 좋대요. 아, 좋대.
안전지왕만의 특별한 선물, 명품보다 더 빛나는 위생복 세트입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잘 어울리세요.
네.
오늘은 대한민국 외식 메뉴 일 위 돼지고기 전문점의 주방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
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해 오늘도 내일도 쭉 달려가겠습니다.
꼴!
네, 찾았습니다. 이번 주에도.
네,
네, 아주 꼼꼼한 사장님이었어요.
네.
그런데 이제 아까 그 감자탕집의 애벌레, 곱창집의 파리에 이어서 음.
네.
이제는 거미까지.
그렇죠. 박물관입니다.
뭐 거의 벅스라이프예요, 지금.
네, 고기 전문점에서는요, 이 가위 위생이 그만큼 중요합니다.
아, 그래요?
특히 생고기에서는요, 이 소화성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이 세균들이 많습니다.
아, 그렇죠.
네,
그러니까 이게 어, 생고기용 가위, 그리고 또 이 구이 전용 가위, 이게 따로 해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.
음.
예.
네.
예.
이 위생이란 거는 정말로 주인이 조금이라도 소홀히 하면 안 되는 겁니다.
음.
손님에게 좋은 음식을 대접하겠다는 그 정성, 그 초심이 변치 말아야 됩니다.
음, 맞습니다.
맞습니다. 음. 그게 바뀌면 이제 소비자들은 변심을 하게 되겠죠.
그렇죠.
아, 좋은 말씀이십니다.
예.
가족의 존재를 가슴 깊이 묻어둔 채 살아가는 할아버지들. 당장 내일을 걱정해야 하는 빠듯한 형편에 고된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니 외로움도 삶의 한 부분이 되어버렸습니다.
젊어서 보는 거나 아이들 가, 공부 가르치고 저기 하고 뭐 힘, 돈 많은 건 없고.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집세도 내고.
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시간을 홀로 견뎌야 할까. 할아버지들의 마음엔 희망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.
세상 사람 다, 다 그냥 뭐 이렇게 봐도 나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도 있을까 하는 그런, 다 나보다 지나가면 그냥 다 나보다 난데.
이렇게 홀로 아픔을 삼켜왔던 할아버지들은 지난주 함께 무용 동작 치료에 참여하며 그동안 털어놓지 못했던 속마음을 털어놨는데요.
언제 이런 느낌이 가장 필요하신 것 같으세요?
글쎄, 이런 느낌 받아본 제가 기억이 안 나요.
아하.
하도 오래돼가지고.
네, 하도 오래돼서.
결혼하고 첫날 저녁이라고 할까요?
아, 네, 좋은 질문.
하나의 추억으로 남고 말았죠.
과거를 떠올리는 것조차 아픔이 된 할아버지들. 이제 그 아픔을 희망으로 치유하려 합니다. 모두가 잠든 캄캄한 새벽. 김학수 할아버지가 조급한 걸음으로 길을 나섭니다. 할아버지가 향한 곳은 지역의 인력 소개소.
아.
건설 현장에서 일거리를 얻기 위해서입니다.
일자리 때문에.
네, 저 이른 시간에.
하루 벌어 하루 사는 일.
마냥 기다리시는 거예요.
아.
남들보다 조금 더 부지런히 집을 나섰지만 날이 밝도록 기다림은 계속됩니다. 할아버지는 이런 상황에 익숙합니다.
오늘 일 없어?
아유, 형님, 저 죄송합니다. 그 큰 회사 같은 데는 뭐 나이 제한으로다가 그 오십오 세, 뭐 오십팔 세로다가 끊어버리고, 그리고 개인 현장이 있어야 되는데 개인 현장은 또 지금 위험한 작업이 지금 많이 있다 보니까 형님이 갈 만한 데가 또 사고 나면 문제도 발생되고, 저도 보내드리고는 싶은데 보내봤자 다시 돌려보내고 하다 보니까 죄송합니다, 형님.
아.
연세 때문에 받아주는 데가 없어요.
예.
일하고 싶어도 못하는 마음은
얼마나 서글프겠어요.
들어가세요.
네.
무용지물이 된 듯한 느낌이.
네, 그렇죠.
건설 현장 일은 할아버지의 유일한 생계수단. 그런데 지난 한 달 동안 할아버지는 겨우 삼 일밖에 일을 하지 못했습니다.
한 달에 삼 일. 아, 참.